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트로트의 감동과 전설이 살아 숨쉬는 곳, 트로트 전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한 가지 이야기로 문을 열어보려 합니다. 바로 정동원, 왜 이렇게 빨리 정상에 올랐을까? 그 답은 놀랍게도 그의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바친 노래 속에 숨어 있습니다. 가슴을 울리는 감동의 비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 지금 바로 함께 들어보시죠. 조명이 번쩍였다. 무대 위의 소년은 그저 조그만 어깨를 가진 아이였다. 하지만 그가 첫 음을 내뱉는 순간 모두가 숨을 멈췄다. 그 목소리에는 나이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슬픔과 따뜻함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 그 이름, 정동원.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야기였다. 눈을 감으면 들려오는 것은 음정이 아닌 기억의 메아리, 그리고 그리움의 울림이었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정동원, 왜 이렇게 빨리 정상에 오른 걸까? 하지만 그 답은 화려한 무대 뒤 조용히 흘린 눈물 속에 숨어 있었다. 어린 소년의 밤, 노래가 시작된 이후 정동원이 처음 노래를 부른 건 누군가를 잃은 그날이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엔 너무 무거웠던 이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기타를 꺼내 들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할아버지를 불렀다. 그 노래는 슬픔이 아니라 그리움과 감사의 고백이었다. 그때부터 노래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삶을 이어주는 끈이 되었다. 그는 무대 위에 설 때마다 관객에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위에 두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고 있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는 결국 그들을 향한 이야기였다. 세상을 놀라게 한 한 곡, 그의 이름이 세상에 알려진 것은 한 경연 프로그램에서였다. 다른 참가자들이 완벽한 기교와 화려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채울 때 정동원은 단 한 곡, 보릿고개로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그의 목소리에는 고통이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연기가 아니었다. 그는 진짜로 느끼고 있었다. 이 노래는 우리 가족의 이야기예요. 그 한마디에 스튜디오가 조용해졌다. 심사위원의 눈가가 젖었고 관객은 숨죽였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알게 되었다. 이 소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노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걸.
정상의 무게, 그리고 잃어버린 평범함. 하지만 너무 빨리 오른 정상은 언제나 위험하다. 그의 이름이 연일 기사에 오르내리고 광고와 방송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정동원의 눈빛은 조금씩 달라졌다. 웃고 있었지만 그 미소 뒤에는 얼음보다 깊은 피로가 깃들어 있었다. 밤이 되면 그는 여전히 아버지의 사진 앞에서 노래를 불렀다. 그 무대에서는 조명도 카메라도 없었다. 오직 한 사람의 소년과 그를 지켜보는 하늘의 두 영혼만이 있었다. 그는 말했다. 저는 아직도 무대에 설 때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생각해요. 그분들이 없었으면 전 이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그 말은 화려한 성공의 뒤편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였다. 비가 내리던 날, 소년은 다시 노래했다. 그날, 비가 쏟아졌다. 정동원은 조용히 무대에 올랐다. 조명 아래 그는 마이크를 쥐며 잠시 눈을 감았다. 그리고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은 아버지 생신이에요. 그는 노래를 시작했다. 목소리가 떨리고 눈물이 섞였지만 그는 끝까지 불렀다. 그날의 무대는 방송이 끝난 후에도 수많은 사람의 기억에 남았다. 그가 울고 관객이 울었다. 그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진심의 기록이었다. 그리고 지금 그가 전하고 싶은 한마디. 정동원은 이제 더 이상 어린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러나 그 중심에는 여전히 가족, 사랑, 그리고 그리움이 자리한다. 그는 말했다. 노래는 제게 사랑이에요. 누군가를 잃었을 때 노래가 저를 지켜줬어요. 그래서 전 지금도 노래로 누군가를 지켜주고 싶어요. 이 한 문장이 그가 왜 그렇게 빨리 정상에 올랐는지를 설명해준다. 그의 성공은 재능의 결과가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진 기적이었다. 결론. 정동원의 노래는 사람이다. 정동원의 노래를 들으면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눈물이 난다. 그것은 슬퍼서가 아니라 그의 노래 속에서 자신을 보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잃어본 사람이라면 그의 노래는 단 한 소절만으로도 마음을 울린다. 그래서 그는 정상에 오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은 것이다.
그의 노래는 끝나지 않았다. 오늘도 그는 하늘을 향해 노래한다. 할아버지, 아버지, 잘 듣고 계시죠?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 무대 뒤에 진짜 이야기. 정동원이 무대에서 내려오면 언제나 찾아오는 짧은 정적이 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함성이 사라진 뒤 남는 건 단 한 사람의 소년이었다. 그는 손에 쥔 마이크를 천천히 내려놓고 깊게 숨을 내쉰다. 오늘도 잘했어요, 아버지. 그 한마디를 중얼거리며 그는 하늘을 올려다본다. 많은 이들이 그를 천재, 아이돌급 스타, 트로트의 미래라 부르지만 정동원에게 노래는 명예나 부가 아닌 그리움의 언어였다. 무대 밖에서는 여전히 평범한 학생으로서의 고민이 그를 따라다녔다. 사람들의 시선, 기대, 그리고 외로움. 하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다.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그의 노래가 자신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잊을 수 없는 한밤의 고백. 어느 겨울밤, 콘서트가 끝난 뒤 그는 팬들에게 말했다. 제가 처음 노래를 부른 이유는 사랑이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 이유는 변하지 않았어요. 그때 조용히 눈을 감은 팬들이 많았다. 왜냐하면 모두가 느꼈기 때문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짜 사랑이 있었음을. 그의 노래는 화려한 멜로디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과 눈물로 쓴 편지였다. 그는 무대 위에서 미소 짓지만 그 미소 뒤에는 언제나 하늘을 향한 그리움이 스며 있었다. 비가 내리는 날, 다시 들려온 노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내린 비 속에서 그는 조용히 SNS에 한 영상을 올렸다. 비 오는 날이면 할아버지가 생각나요. 그리고 그가 부른 곡은 꽃피는 봄이 오면이었다. 피아노 한 대, 마이크 하나, 단출한 영상이었지만 사람들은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댓글에는 이런 글들이 이어졌다. 동원이의 노래를 들으면 내 아버지가 그리워져요. 이 아이는 그냥 노래하는 게 아니야. 그는 누군가의 마음을 대신 울려주는 사람이야. 그날 정동원은 다시 한번 증명했다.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사람의 마음에 닿는다. 그리고 지금 또다시 시작되는 길, 정동원은 여전히 성장 중이다. 그는 더 넓은 세상 속으로 나아가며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고 있다. 그러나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는 항상 두 사람에게 바치는 기도이자 감사의 노래라는 것.
그의 음악 속에는 여전히 할아버지의 미소와 아버지의 따뜻한 손길이 숨 쉬고 있다. 그는 이제 노래로 세상을 위로하는 사람이다. 누군가의 상처를 닦아주고, 누군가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또 누군가에게 다시 살아갈 용기를 준다. 결말, 노래는 끝나지 않는다. 조명이 꺼지고 관객이 떠난 뒤에도 정동원의 노래는 공기 속에 남아 울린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밤하늘의 별빛처럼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다. 그것은 단순한 성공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인간의 진심에 대한 증거이기 때문이다. 그는 아직도 무대에 설 때마다 하늘을 바라본다. 그곳 어딘가에서 자신을 지켜보는 두 사람을 느끼며 그는 조용히 속삭인다. 할아버지, 아버지, 저는 여전히 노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당신들을 위해 계속 부를 거예요. 그의 노래는 끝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 노래는 사람의 마음속에서 계속 살아있기 때문이다.